국군 제구사단 이십팔 연대 십일 중대 소속 정락구 소위는 스물세 살의 젊은 나이로 가장 위험한 최전방 소대를 이끌고 있었습니다. 천구백오십이 년 시월 십삼 일 백마고지 전투가 절정을 향해 치달을 떼었습니다. 연이은 중공군의 공세로 소대는 막대한 피해를 입었고 남은 병력은 수적으로 크게 열세에 놓였습니다. 정소위는 포위망이 좁혀오는 것을 직감했습니다. 이대로는 소대원 전체가 전멸할 수 있었습니다. 정소위는 부상당한 병사들과 남은 소대원들을 모아 후방으로의 철수 명령을 내렸습니다. 빨리 빠져나가. 너희는 살아서 이 고지를 지켜야 한다. 하지만 소대원들은 적의 맹렬한 기관총 사격 때문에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. 그때 정소위는 결단했습니다. 그는 수류탄 핀을 뽑아들고 포연 속으로 홀로 뛰쳐나갔습니다. 내가 엄호하겠다. 나는 곧 뒤따를 것이다. 어서 후퇴해라. 적의 시선을 자신에게 집중시키며 적의 기관총 진지를 향해 용감하게 돌진했습니다. 정소위의 육탄 엄호 덕분에 소대원들은 눈물을 머금고 후퇴할 수 있었습니다. 그러나 정소위는 끝내 돌아오지 못했습니다. 소대원들이 다음날 고지를 탈환한 뒤 그의 유해를 찾았을 때 그의 손에는 마지막까지 쥐고 있던 수류탄 핀과 빈 탄창이 있었습니다. 더 큰 감동은 그의 유품을 정리할 때였습니다. 그의 군장 깊숙한 곳, 낡은 수첩에는 단 한 줄의 유서가 적혀 있었습니다. 나의 남은 보급품과 식량은 부하들에게 나누어 주라. 전투 중 물과 식량이 생명과 같았던 그 시절, 정소위는 마지막 순간까지 자신의 안위가 아닌 살아남은 전우들의 허기와 생존을 염려했습니다. 소대원들은 유서를 읽고 터져나오는 울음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. 그의 숭고한 배려는 슬픔을 넘어 백마고지 전투를 승리로 이끈 가장 강력한 정신적 동력이 되었습니다. 소대원들은 정소위의 마지막 유언대로 보급품을 나누며 소대장님의 몫까지 싸우겠다고 다짐했고 마침내 백마고지 위에 태극기를 펄럭였습니다.